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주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이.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 우리 갈 길 다간 후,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여 삼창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시간이 또 아버지 주 예수의 이름이 아버지 우리의 방패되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223장 세상 모든 수고 끝나.
세상 모든 수고 끝나 우리 장막 벗고서 주의 사라진 뒤에 주를 뵙고 성도와 함께 면류관을 쓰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가는 길이 외로워도 주나 붙드시리니 환난 근심 걱정 없으며 주를 믿고 따라가며 주의 뜻을 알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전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내가 세상 작별하고 눈물 흔적거든디 찬란하신 영광 비칠 때 나를 구속하신 주를 기쁨으로 배우리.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아름다운 그곳에서 구속받은 성도와 사랑하는 주를 만나 외울 때 주의 영광 노래하며 더러 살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높이 불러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 성도들이 성도들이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할렐루야. 새 예루살렘에서 주님과 영원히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새 예루살렘이 나의 목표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이 땅에 사는 삶은요, 나그네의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잠시 잠깐 이 땅에 있다가 우리를 하나님이 어디로 초대하고 계시냐? 바로 새 예루살렘으로 초대하고 계시다. 여러분들 새 예루살렘의 초대에 응하시길 바랍니다. 새 예루살렘의 주인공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 또 새 예루살렘을 위하여 표대를 향하여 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오늘 또 양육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가요, 그냥. 예. 주여, 오늘 아버지 하다가 또 남편 못하면 또 내일 하면 되죠. <laughs> 오늘 남편을 해야 하는데 성령이 또 아버지를 이렇게 막 끌고 가시는지 이게. 주여, 어딘가 아바 아버지가 410장. 아바 아버지가 되시는 주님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하늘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아멘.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세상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 다시 한번 진실된 마음으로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하늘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아멘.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아멘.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위해 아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 두 손 들고 날 주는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위해 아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내가 볼 수 없는 상처를 만드시라. 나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아버지, 내가 어두운 가운데 있을 때 나를 빛 가운데 인도하시는 아버지, 내가 죄 가운데 허덕이고 있을 때에 나를 부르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셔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시는 아버지. 할렐루야. 다른 사람은 나를 다 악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뭐냐, 나를 악한 자로 여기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부모들이 어떻습니까? 아무리 다른 세상 사람들이요, 살인을 한 사람을 살인자라고 할지라도 자기 부모는 그 자식에 대하여 뭐요? 끝까지 품고 안고 가시잖아. 하나님도 그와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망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물질이, 질병이, 가정이, 환난, 저주, 마귀가 틈탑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알고 계셔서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볼 수 없는 상처를 만져주시고 우리의 어려움을 가장 잘 아시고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아버지. 오늘도 그 아버지 앞에 부르주실래요? 그 하나님. 그래서 뭡니까? 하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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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고, 예? 자식이 생선을 달라 하며 누가 뱀을 주겠으며. 할렐루야. 그러겠습니까? 여러분들 아빠 집에서 말이야, 애들이 말이야 배고파 배고파 하면은 야 이 새끼야 무슨 배고파 이 새끼야 언제 먹었다고 이 새끼야 이렇게 하는 부모 있습니까? 예? 아니잖아요. 어떻게든 뭐라도 만들어주고 싶은 게 부모의 심정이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 네 마리 자식들이 얼마나 잘 먹는지 그냥 냉장고를 그냥 휩쓸어 버려요. 그냥 부모가 없을 때는 냉장고를 다 그냥 뒤져서 다 먹어, 다 먹어. 그러니까 우리는 쓰레기 나올 것이 없어, 나올 것이 없어.
자식 이렇게 잘 먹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근데 부모가 말이야, 야 이놈의 새끼들아, 내일 먹을 걸 말이야, 이거 다 먹었어 이놈의 새끼들 혼내는 부모는 잘못된 부모예요? 좋은 부모예요? 잘못됐죠. 자식이 이렇게 먹었는데 혼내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많은 것을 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요 꾸짖지 않으신다니까. 그러니까요 시시때때로 부르짖으세요. 하나님 나 이거 필요해요? 이거 필요해요? 이거 필요해요? 근데 이 육신의 부모는 귀찮아할 수도 있어. 근데 하나님은 아니야. 하나님은요 우리가 10번이면 10번, 100번이면 100번 찾아와도 하나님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내 아들아 왔느냐, 내 딸아 왔느냐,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길 원하느냐. 따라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구나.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뭐요? 요구하기를 원하셔요. 나를 좀 아버지로 좀 사용해 달라는 거요. 야 이놈의 새끼들아, 나를 좀 사용해 줘라, 사용해 줘라. 아니 아버지가 옆에 있는데도 어려움이 왔는데도 아버지한테요, 우리 아버지 내가 모신다 그랬잖아요. 제가 그걸 왜 느꼈냐면, 아버지가 이제 돈이 이제 뭐 돈 벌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뭐 박스 주시고 옛날에 막 많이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돈이 필요할 때 정말 이제 우리가 어떨 때 진짜 하나님께서 물질을 연단시키려고 그랬는지 또 없을 때가 있어요. 카드로 막 돌려막기 할 때가 있었는데, 이제 그렇게 막 하고 있을 때에 근심이 아버지 눈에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보여. 그렇다고 해서 아버지한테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왜? 부모가 걱정할까 봐. 아버지가 또 혹 이걸 통하여서 아 내가 얘들한테 있는 것이 빚이 아닌가 이런 생각하실까 봐 항상 이게 아버지가 먹고 싶은 거, 아버지가 뭐 어디 나가면 생각나는 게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한테 뭘 사다 드릴까, 뭘 또 먹고 싶어 하실까 하고 사다 준단 말이야. 자식들 도리로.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해주는데 한 번은 아버지가 딱 부르시더니, 아들아, 내가 봤는데 너 근심 있는 것 같다. 어? 아니 아버지, 아무 근심도 없어요. 아무도 근심. 그러니까 아버지가 뭐라 그러냐면, 나도 아빠다. 나도 아버지다. 아빠가 정말 해줄 수, 물론 해줄 모든 걸 해주고 싶은데 해줄 수 없으니까 내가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말해봐라. 내가 해줄 수 있는 만큼 해주마. 해가지고 아버지가 뭐요? 통장을 갖다 내미는 거예요. 와, 통장, 통장, 통장.
이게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요, 여러분들을 괜히 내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찾아가는 것이 막 어떤 때는 하나님 귀찮지 않을까, 하나님이 오늘은 막 화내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아니. 하나님은요, 우리를 아버지로 불러주시기 원하는 거예요. 따라해서 아버지, 아버지, 내가 왔어요, 이렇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무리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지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께서 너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으로 주어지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뭐냐, 우리는 뭐요, 피로 말미암아 아버지와 자녀가 성립이 된 거는 말이에요. 예수의 피를 힘입어 아버지 앞에 담대히 나가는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의 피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흐르십니까? 그러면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거예요. 할렐루야.